안녕하세요, 우리스타일입니다. 드래곤볼 제일복권 팔팔칠오 님 열네 개 해주셨는데 좀 빠른 요청으로 인해서 좀 빨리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 시 이십일 분이고요. 자, 일단 제가 한 번씩 알려드릴게요. 일단 삼 번부터 가볼게요. 삼 번 한번 가보시죠. 삼 번. 네, 삼 번 빨리 좀 해주세요. H 오 번. 오 번. 네. H 육 번. 육 번 되겠습니다. 육 번. 네, 열어주세요. H, H번 계속 나오네. 십삼 번. 십삼 번 되겠고요. 네, 열어주세요. I상 나왔고요. 그 다음에 뭐죠? 십오 번인가요? 네, 십오 번. 십오 번 열어주세요. H상 나왔고요. 십육 번. 저 십육 번 한번 열어주세요. 십육 번. C상 나왔습니다. 상위상 하나 나왔고요. 그 다음에 몇 번이죠?
이십삼 번.
네, 이십삼 번. 이십삼 번. 네, 이십삼 번 열어주세요. H상 나왔고요. 이십육 번. 이십육 번 가볼게요. 이십육 번 열어주세요. 이십육 번 J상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이십구 번. 이십구 번. 네, 한번 열어주세요. J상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삼십삼 번. 삼십삼 번 열어주세요. 삼십삼 번. 네, 열어주세요. 뭐죠? I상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사십오 번. 사십오 번 열어주세요. 네, 사십오 번 I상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사십삼 번.
사십삼 번.
사십삼 번. 네, 사십삼 번 한번 열어주세요. 네, 열어주세요. 네, I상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사십육 번. 사십육 번 한번 열어주세요. H상 나왔고요. 오십삼 번 맞나요? 오십삼 번 마지막으로 한번 오십삼 번 가볼게요. 열어주세요. J상 나왔습니다. 그래서 C상 하나, H상 둘, 셋, 넷, 다 여섯 개, 그 다음에 I상 네 개, J상 세 개 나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스타였습니다. 바이바이.